안녕하세요. 일타셀러 구익점입니다. 오늘은 잘나가는 서과장님 유튜브 채널에서 약속했던 각 마켓별 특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강의 내용이 어떤 객관적인 지표라기보다는 제가 온라인 사업을 운영하면서 팔렸던 상품들을 분석해 봤을 때 장부를 통해서 얻은 주관적인 지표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이 또 열심히 하시는 분들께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PPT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2022년 이커머스 매출 비율인데요. 순서대로 보시면 네이버, 쿠팡, 지마켓 옥션, 11번가 롯데온 순으로 오픈마켓 판매 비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네이버 먼저 보시게 되면요. 네이버 같은 경우는 트렌드에 굉장히 민감한 채널이고요. 인기 예능, 특히 나 혼자 산다, 전참시, 유퀴즈, 놀면 뭐하니, 이런 기타 등등의 이제 인기 예능에서 나오는 인싸템을 제일 먼저 검색하고 구매하는 채널이에요. 지금 꼬꼬무 또 이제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 잘 아시죠? 꼬꼬무 같은 경우는 그 스튜디오에 등장하는 가구나 이런 것들을 자세히 살펴보시게 되면 해외 직구로 인기 많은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리고 네이버 고객들의 특징 같은 경우에 리뷰를 굉장히 꼼꼼히 살펴보고 판매자에게 질문을 하는 경우가 많고요. 또 이제 1페이지뿐만 아니라 2페이지, 3페이지까지도 판매가 잘 되는 마켓인데 가격 비교를 많이 하다 보니까 뒷페이지에 있더라도 가격 경쟁력이 좋거나 썸네일이 예쁘면은 판매량이 올라가는 이제 마켓이기도 합니다. 여기 이제 나 혼자 산다의 조규성 선수가 나왔던 날인데요. 보시게 되면 이 해당 키워드가 뭐냐면 조규성 인형이에요. 나 혼자 산다에 나오고 나서 그 다음날 보면은 검색량이 엄청나게 하루 만에 치솟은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저도 이때 재빨리 물건을 올려서 몇 개 팔았는데요. 인형 같은 경우에 원가가 타오바오에서 이제 이 정도 하고요. 저는 마진을 좀 많이 붙여서 한 22,000원, 3,000원에 이렇게 판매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이제 인기 예능의 물건들을 발빠르게 올려주시면은 구매 대행의 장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에 이제 쿠팡인데요. 쿠팡 하면은 제일 많이 떠올리는 게 로켓 배송이잖아요. 주요 고객층이 다양하긴 하지만 특히 바쁜 직장인, 특히 급하게 사야 할 물건들, 40, 50대층의 충성 고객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쿠팡이 아무래도 이제 소비자 위주의 정책을 펼치다 보니까 또 반품도 너무 쉽죠. 그래서 쿠팡의 물건이 싸고 좋다라는 인식이 굉장히 강합니다. 또 쿠팡 같은 경우에 대량이나 반자동으로 업로드를 해도 판매량이 높은 경우가 되게 많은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쿠팡에서 광고를 많이 돌려줘요. 인스타에서 이렇게 창을 넘기다가 내가 파는 상품이 광고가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쿠팡이 이렇게 소비자들의 알고리즘을 분석해서 광고를 따로 노출시켜 주기도 하고요. 또 이제 롤링 시스템이라고 해서 따로 쿠팡 내에서 광고를 하지 않더라도 상단에 이렇게 자동으로 올리는 그런 시스템이 있습니다. 네, 다음 이제 ESM인데요. G마켓 옥션이고요. 실제로 제가 물건을 팔아본 바 60대 고객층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통화를 해보면 옥션은 상품이 되게 좋고 저렴하다 이런 인식이 되게 강하고요. 그 이유를 살펴봤을 때 G마켓 옥션 11번가 같은 경우는 쿠폰을 많이 뿌립니다. 판매자와 이제 옥션에서 반반 부담으로 보통 많이 쿠폰을 뿌리게 되는데 이것 때문인지 중소기업에서 단체 구매를 많이 해요. 저도 1, 2월 달에 업소용 가구나 이런 것들을 많이 팔았는데 G마켓 옥션 11번가에서 되게 잘 나갑니다. 그래서 G마켓은 또 옥션에 비해서 또 젊은 층이 있고 네이버 쇼핑 탭에서 검색해 보시면 G마켓 옥션 11번가 쿠팡 상품 이렇게 떠서 유입이 되는 경우가 있지만 실제로 이제 쿠폰 때문에 충성 고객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이제 G마켓 옥션 이외로 의류가 잘 팔리는데요. G마켓 옥션 이제 고객들이 나이대가 높다 보니까 주말 드라마나 이런 주인공들이 입었던 상품들, 특히 여성 의류의 판매가 많이 됩니다. 네, 11번가 한번 보게 되면 11번가도 되게 저렴하다는 인식이 많거든요. 그래서 왜냐면 쿠폰을 많이 붙여주기 때문에 최근에 그 최저가 보상 정책이란 걸 실시했습니다. 그래서 이 마켓 같은 경우는 최저가 보상제, 만약 최저가가 아니면 110% 내가 보상을 해주겠다, 이렇게 자신 있게 광고를 하는 거고요. 또 돌아가서 보면 11번가 같은 경우는 장난감이나 유아용품, 전자제품 이런 것들이 실제로 판매가 잘 됩니다. 해당 카테고리는 사실 해외 직구로 판매해서는 안 되지만은 제가 못 모르고 상품을 많이 올릴 때 장난감이나 유아용품도 여기서 굉장히 많이 팔아봤기 때문에 지금은 안 팔고요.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 11번가에 이런 카테고리를 노려서 판매를 일으켜 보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대량 주문이 좀 많아요. 가구나 컴퓨터 부품 같은 경우도 한두 개 사는 분들도 있지만은 11번가에서 유독 이제 대량 주문이 많기 때문에 대량 주문으로 많이 판매될 만한 상품들을 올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2월달 같은 경우 초등학교, 중학교에서 11번가에서 단체 구매가 많았습니다. 네, 롯데온인데요. 롯데온 최근에 마켓 정책이 변경돼서 저도 이제 2,000개가 아닐 때는 판매량이 훨씬 많았는데 전자제품이나 의류, 식품, 장난감 이런 것들 판매 잘 되고요. 특히 전자제품 정말 판매가 잘 됩니다. 의류도 판매가 잘 되고요. 지금 아마 롯데온 들어가서 베스트 코너 한번 눌러보시면은 의류 판매량이 많은 걸 아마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건기식 하는 구독자분들 계신다라면 롯데온도 업로드를 꼭 하셔가지고 추가로 매출을 내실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인터파크인데요. 인터파크 같은 경우도 이제 쿠폰을 굉장히 많이 붙여줍니다. PT 화면을 보시게 되면 썸네일에 핫딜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그래서 제 상품이 실제로 네이버 1페이지에 올라가 있는 상품이 있었는데 저 핫딜이라는 저 딱지가 붙여졌을 때 판매량이 정말로 많이 증가했던 케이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7번가도 반자동이나 대량으로 업로드를 하시게 되면 판매량이 굉장히 좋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고, 쿠폰을 많이 붙여주기 때문에 마진율을 좀 넉넉하게 잡지 않으면은 역마진 보는 사례가 종종 있기도 합니다. 의외로 인터파크에서 공구가 정말 잘 팔리거든요. 그리고 생활 조합을 잘해서 구성품을 잘 짜서 파시면 잘 팔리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기 보시게 되면 <clears throat> 국내 이커머스 시장 성장 추이라는 내용인데요. 2013년 이후로 엄청나게 급성장을 해온 게 이커머스 시장이거든요. 최근에 이제 초보자분들이 그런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지금 온라인 사업 늦은 거 아니냐, 레드오션 아니냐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사실 사업자 생기는 숫자보다 이커머스 시장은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작해도 절대 늦지 않고 이 가운데서 조금만 차별화해도 저처럼 매출이 급상승하시는 경험을 아마 하시게 될 거예요. 지금 시작해도 될까 말까 고민하시는 것보다 빨리 온라인 사업 시작하셔서 원하시는 경제적 자유에 이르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일타셀러 구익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